자, 안녕하십니까. 똥시래기입니다. 아, 오늘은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아, 우리, 어, 감성돔 낚시의 일 인자, 우리 몽수님이랑, 어, 뭐, 제가 늘 하는 문어 낚시만 할 수 없어서 우리 몽수님이 좋아하시는, 어, 감성돔 낚시 한번 같이 나와봤습니다.
반갑습니다. 뭐, 뭐라.
얘기해라.
아, 얘기 안 해도 되는데.
<laughs> 그럼 누가 이씨.
나는 얘기 안 하는데.
뭐, 반갑습니다. 자, 뭐, 그냥, 뭐, 뭐가 하나 쑥 왔다가 쑥 왔습니다. 뭐, 반갑습니다 하고 갔습니다. 아, 우리 몽수님, 진짜 감성돔 잘 잡아요. 요번에도 사십오 센티미터, 사십이 센티미터 벌써 두 마리 하셨습니다. 자, 오늘 뭐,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, 번외 경기로, 어, 감성돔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감성돔 낚시는 조명을 켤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좀 답답하시더라도, 어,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어, 해가 살살 지고 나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. 자, 아, 자, 또 노래미, 노래미. 어쩌? 우와, 우와. 자, 씨알 좋은 볼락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와, 볼락 씨알 좋습니다. 자, 볼락은 킵하겠습니다. 어, 씨알 괜찮다. 어, 씨알 좋습니다.
자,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교통사고. 뭐 지금까지 뭐 여러 마리의 잡어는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밤에 참 기대되는데 갑자기 바람이 북서풍으로 바뀌어서 낚시하기가 조금 불편하네요. 아이고, 숭어 봐라. 숭어, 숭어. 제발 물지 마라, 숭어야. 지금 방파제에 저 포함 여섯 명 있습니다. 누가 먼저 스타트를, 스타트를 끊을 것인지. 망세. 자, 망상어 한 마리 있습니다. 망상어. 자, 완전히 해가 지고, 자, 깜깜해집니다. 뭐, 저 혼자만 하면은 조명을 켜고 하겠는데, 지금 한 여덟 분, 여덟 분 지금 낚시하고 계십니다. 조명을 키면은 민폐겠죠. 조용히 낚시하겠습니다. 아, 자, 한 마리 걸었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자, 조용하게 한 마리 했습니다. 아구 담빈다. <laughs> 저, 내, 내 잘 나오나 봐라. 아, 후레쉬. 우. 자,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어, 사이즈는 사자는
사자 된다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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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.
된다고요? 뭐, 사십 정도 되겠습니다. 지금 몇 시야?
여덟 시 오십.
여덟 시 오십 분에, 아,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한 마리 했습니다.
너무 축하드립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 근데 어두워서 뭐 입질 장면이 찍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아, 하여튼 뭐, 근 일 년 만에 잡은, 어, 감시입니다. 아, 야, 따봉. 자, 똥시래기. <laughs>
발 앞에서
아니, 한,
아, 부다리
조금, 조금 멀리 쳤다. 하도 앞에 쓰레기가 들어와가 하도 걸렸어. 저, 감성돔.
날라오고 있다.
잘한다. <laughs> 아, 뭐, 기분 좋게 한 마리 했습니다. 계속해서, 어, 두 마리의 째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아, 화이팅! 암흑방송 왔습니다. 이거는 잡아. 자, 개우럭 끼고 있나? 개우럭 방생.
자, 오늘은 어, 요거 사자 한 마리 딱, 딱 자, 자로 재면 딱 사십 나옵니다. 아, 요거 한 마리로 마무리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 시기에는 뭐 어느 방파제 가셔도 지금 감새가 다 붙어 있어요. 아, 도전해 보시고요. 칠월 일일부터는 아, 똥시래기 문어낚시 아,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똥시래기입니다.